계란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노른자냐 흰자냐 엄청 고민되잖아요. 오늘 그 고민 확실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흰자, 칼로리는 낮고 단백질은 듬뿍 들어있어서 헬스 하시는 분들한테 특히 인기죠. 그렇다고 노른자를 안 됩니다. 노른자에는 비타민 B, C, 비타민 D 같은 필수 비타민에 좋은 지방까지 꽉 차 있거든요. 게다가 두뇌 건강에 좋은 콜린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
노른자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? 둘 다 각자 좋은 점이 있죠. 계란은 전체를 다 드셔야 영양 만점입니다. 계란 완전 식품인 거 이제 아시겠죠?